하는 거 봐. 야, 씨. 근데 옛날에 민구가 그 골키퍼 체험해갖고 한번 나한테 공 맞고 허벅지 멍든 뒤로 민구가 나랑 안 놀아줘. 근데 너 요즘 운동 너무 안 하는 것 같아.
뭐야, 카메라까지 들고.
아니, 운동을 너무 안 한다고.
운동 더 열심히 해야지.
어?
운동 열심히 해야지.
니 너한테 너무 나태해지는 것 같아 지금. 민구가 지금 약간 트라우마가 왔거든. 나한테 옛날에 그 슈팅 체험하다가 한번 두드려 맞아가지고.
아, 국가대표 그 슈팅 체험.
아, 너무 아파 근데. 얘가 한번 두드려 맞아가지고 있잖아.
그 멍 없어지는데 진짜 일주일 걸렸다 이거 진짜.
진짜 골키, 네가 또 골키퍼 부심이 약간 있어 지금. 다 원래 몇 불 이거?
이십 분?
<laughs> 웃겨 자빠졌네. 야, 이십 분. 아 씨발, 이거 어떻게 꼬셔야 되지? <laughs> 아니 이거 어떻게 꼬시면 된다.
아, 아니, 아니, 뭔지 모르지만 나 안 해.
아니 아니야, 그게 아니라. 아니야, 그게 아니라.
나 안 한다. 저 영준아 카메라 꺼.
아니. 야 이거 이거 누구?
일주일 걸렸어 진짜.
야 이거 누구? 야 이거 누구 장갑이냐?
허벅지 이거 병정 디자인 하신 건데 나왔대.
병정리 장갑이지.
어, 병정이 디자인.
이거 끼면은 또 달라지거든. <laughs> 야 이거, 야 이거 근데 새 건데 이거 비닐도 안 꼈네.
안 한다. 안 한다. 나 안 한다. 안 한다.
근데 이거 끼면은 있잖아.
안 해. 이게 뭔데?
나와봐. 아 이게 아니라. 일로 와봐. 앞으로 이제 우리 꽁병지 에프씨도 만들어야 되고 거기 이제 주전 골키퍼로 하려면은 아, 저 김병지 두 명이랑
어. 아, 밑에 김병지 두 명은 뭔데?
야 저거 유리액자거든 진짜.
아니 저 깨지면 안 돼.
근데 얘가
저거 슈 아니 하나를 슈퍼러브가 준 거고 하나를 우리 고등학교 갔을 때 고등학교 학생이 직접 만들어 준 거야.
아 그가 지켜야 되는 거지.
야, 난 안 한다니까 지금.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닥치라고.
저 다 합하면 천, 천만 원 해.
아니 닥치라고.
아니 진짜 천만. 아니 그리고 잠깐만. 신발 신발을 뭐 챙겨주고 듣고 오든가 해야지 지금.
근데 네가 장갑을 줬잖아. 이거 누가 디자인한 거야?
병지 형님.
그래, 김병지 장갑을 끼면 또 달라질 수 있어.
그냥 짧게 찍어도 될 것 같아.
어?
자 준비됐지? 오케이, 고!
오! 오! 오!
어떻게 된 거야 이거? 괜찮아 이거?
아니, 괜찮은 거예요, 지금.
바람이 쓰러뜨린 거 아니야? 왜 넘어갔지 이게?
야, 어디... 야 이거 공이 맞은 거야 뭐야?
왜 넘어갔지 이게?
야 이거 렌즈 하나에 얼마짜리라고?
백팔십입니다.
야 근데 다 막았냐? 나 보지도 못했어. 근데 실제로 이런 훈련이 있어, 골키퍼들이 이 동작 맞고.
이런 훈련이 있다고?
어?
<laughs> 이런 훈련이 있다고?
근데 팀이 그 한 골에서 일 패를 해. 티켓 비용에 선수들 수당에 이거 다 따지잖아. 몇 억이야, 몇 억.
내가 사기꾼 기질이 있는 거야.
하나가 통과가 되면은 모든 게 다 날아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돼.
오빠, 오빠 이러려고 나 만나는 거야?
제대로 한번 해보자. 아니야, 아니야, 제대로.
나!
제대로 충분해. 야, 형평식이 저 정도밖에 안 된다고. 이건 봐주기야. 이렇게만 하면 되니까. 난 너의 가능성을 봤어. 아니야.
병정이 졸라 아끼는 건데.
야, 야, 얘 큰일 났다.
아, 얘 큰일 났다네. 저기 아저씨, 아저씨 말은 바로 하셔야지.
아니, 네가 할 수 있다며. 아니, 네가 할 수 있다 그랬잖아. 야, 병정님.
야, 이거 사무실에 그대로 갖다 놓자. 그대로 갖다 놓으면은 이게 딱 끼워가지고 지금 내가 여기 이음새가 다 작살이 났거든?
아, 이거 병정님이 한 번도 안 낀 거 아니야, 이거? 새 거 아니야? 아까 새 거 뜯어갖고 왔잖아. 야, 뭐, 너. 야, 안 되겠다. 민구 골키퍼 도전은 여기서 그만하는 걸로. 가자.